알았어.
나 깜상이다.
어.
어머.
그걸 말하냐고.
맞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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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어.
말했는데 맞았다고?
응, 맞았는데.
턱 쳐줘해서. 보도 간다, 보도 간다.
뭐야, 지방 분노네?
예지야, 문어 쏠 거면 좀 피해서 써줄래?
지방 분노다, 문화가? 아케이드 망했다. 아, 씨발, 뭐야. 이거 근데 둘이 해줘야 돼. 나 서브 해줘.
해줄게, 해줄게.
파이널 망쳤어. 나 얘도 망했어. 다 망했어. 뒤에 다 망했어. 뒤에 다 망했어.
씨발.
뒤에 다 망했어. 뒤에 다 망했어. 지방한테 당 날려놨어. 나 팀실.
맞아.
나이스.
지방 해놨어.
가자. 가자.
우리 팀 잘하는데?
어!
야, 야, 뭐해. 야, 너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뭐 이겼어, 이겼어.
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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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뭐해? 형이야, 나 분노 쓸 거야.
내가 가면 아무것도 못
나 분노 쓸 거야.
아!
아니, 시장.
잡을 수 있나?
내가 지방 칠게. 지방 쳤어, 쳤어, 쳤어.
오, 이게 공주. 뭐야, 친구였어?
분노 아니면 잡아봐. 나 닭이거든?
아, 그냥 뒤에 등수 먹어. 앞에 못 잡아.
아니, 여기다 깜짝 왜 깔았어?
아니야.
아니, 씨발, 뭐야, 이거는.
나 문어. 날렸어.
어머, 나 탈진했어.
뭐야? 아, 왜
날리는
아니, 형, 뭐.
나한테 와, 물어봐.
게 맞아?
아니.
아니, 뭐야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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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, 뭐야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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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버그인데?
나 미끄러졌어.
<laughs> 씨발.
<laughs>
뭐, 영일공주 뭐야.
아, 저 두 얼굴.
솔직함이지.
아니.
내가 막아줄게, 막아줄게, 막아줄게.
팀 내리기에 있었는데? 매서운데?
이거 빨고 나가야 되는데.
잡아줄게. 걸려라.
아,
오, 쉣. 분노아린 분노 먹었는데?
그러니까. 그나마 나 빨고.
분노아린 빨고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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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고야.
알아, 알아. 막을게, 막을게.
일단 다 살려놨어.
어.
와, 이거 빨고 이렇게 되는데?
아니. 모두 날려놨다. 아니, 아니, 뭐야. 아니, 나 족보 걸렸어. 아, 꼈어. 짜증나.
내 거 아니야, 예지야.
해줘.
한 명만 잡으면 되는데, 한 명만.
아, 나 제가 1등 못할 것 같아.
미안해. 나 문어 날렸어.
안 돼!
나 문어 날려.
안 돼!
아, 분노아린 뭐야? <laughs> 분노아린 뭐야?
이게 분노 어린 엔딩인가?
4등에서 부조 무너졌다.
이게 분노 어린 엔딩인가? 어?
아니, 분노아린 마지막에 문어하고 부도 썼어. 파이널 뭐야?
참, 루트가 뭐였더라? 기억이 안 나네.
네모나, 네모나.
뭐야?
아씨.
너 1등 잡아야 돼.
구두 날려놨어.
알았다.
멋있어, 용의공주. 보여줘.
아, 나 왜 커피가.
나 봐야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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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나 팀실?
보여줘, 용의공주.
영구에서 비켜봐.
비켰어, 비켰어. 파이널 풀분인데?
괜찮아, 괜찮아.
형 날려놨어. 나 문어?
이거 파이널 지방 풀분.
아,
아,
파이널 지방 풀분.
아니, 마지막 구두 뭐 에바야.
그니까, 지방 풀분이야.
나이스.
아,
역시 지방아린 멋졌어.
아, 진짜 마지막 구두 에바야.
나이스. 아,
나이스.
피해준다고 비켰는데.
아니, 캔슬 했는데, 씨발.
아니, 뭐야?
정유사대 팀, 그 특무했다.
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?
아, 미안해.
내 꺼, 내 꺼, 내 꺼, 내 꺼, 내 꺼.
망했어.
1, 2만 안 주면 돼, 1, 2만.
망했어, 망했어.
미안. 내가 다리 실패했어.
김예지야 보여줘. 김예지야.
아,
그렇지.
오.
아니, 1, 2만.
예지야 드디어 블럭에서 한 건을 해주는구나.
아, 씨발.
용일이 사랑해.
아, 아, 오빠, 오빠, 오빠. 아, 씨발. 아니,
내 거 아니야, 내 거 아니야, 내 거 아니야.
등수 먹어, 등수 먹어.
아, 분노 갈게 그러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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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니, 내가 통화당했어.
아, 그럼 내가 가줄게.
근데 망했어, 망했어.
내가 너무 가줄게.
빨리 가봐.
분노 모아.
나 가고 있는데?
2등이에요?
네.
용이나 귀여운 척하지 마. 역겨우니까.
아, 씨발.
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?
아니, 뭐야. <laughs> 어디 갔어, 폭풍.
쟁반 맞았는데요?
깜짝 털겠다, 상대.
사라질게.
꺼져버려.
분노인데?
나 팀실했어.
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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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
써버려, 그냥.
분노. 보도, 보도, 보도.
가자.
어!
가자, 가자.
사장이.
아, 씨발.
나이스 보조. 쉴드 깨주네.
까비.
나이스, 보도 나이스.
가자.
아, 이상 먹었는데? 까비.
까비.
부두 캐리어.
나이스. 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
미안해, 미안해. 얘들아, 당황해라.
<laughs>
아, 쟁반 늦게 왔어. 왜 이렇게.
당황해라는 뭐야?
이게 안다?
아, 김혜지 뽀록봐.
아, 씨발. 그치.
아니, 이거, 아, 짜증나.
용용공주 버텨줘.
뭘 버텨, 씨발.
버텨줘. 조금만 버텨.
존나 다굴 맞고 있는데.
멋있어.
분노야, 심지어 분노아린.
아, 그래?
아,
영희띠, 뭐예요?
아, 분내기네?
몰라. 할 때면 말 걸지 마.
죄송해요.
짜증나.
나 계속 1등 쉴드 떠가지고 잘 가고 있었는데.
그냥 갈 수가 없다, 앞으로.
괜찮아. 아이, 뭐야.
아니, 와, 씨.
날렸어, 날렸어, 공부 날렸어.
와, 이거 예지가 변폭을 다 껐어.
아니, 이거 변폭, 아.
다 맞췄어.
아, 나 빨고 줘요,
이거
와,
빨고.
이겼어.
진짜 상대 사기치는 거.
그니까.
내 연폭 지었지?
와.
역시 지방즈.
잘 가.
어,
아,
와. 와, 진짜. 말이 돼?
가지가지 한다.
와.
와,
아, 뭐야.
와, 개잘해.
뭐야. 어, 콤보 뭐야. 아,
문어간다, 문어간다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이거 나이스야. 봐봐, 하나, 둘, 셋. 오, 구라야.
도라이 같은 년아. 아, 니 때문에 씨발.
아니야, 망쳐줄게. 끝났어. <laughs>
가자.
아니야, 한 번 더 망쳐줄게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가.
어, 미안해.
그냥 가. 그냥 가라고. 아니.
아니, 한 번 더 망칠 수 있어. 얘, 게임 끝내줄게. 망쳤어, 망쳤어. 다 망쳤어. 가자.
응, 아, 변폭 진짜 한 방도 안 맞았어.
아니야, 그거 길 막았어, 길 막았어.
나 쉴드였지?
용일이 탕 맞거든?
3, 2, 3,
뭐야,
와, 팀실 뭐야? 아니, 분노
그거 맞아요, 빨고로.
문어 간다?
날려놨어.
아니, 실드인데 문화를 왜 날려.
아, 왜 말 안 했어?
아니, 방금 다 자기가 실드라고 말했잖아.
뭐야, 기다리라고 했나?
내가 언제 해? 나
아, 빨리 해봐.
말했잖아.
와봐, 와봐.
통로 날렸어.
와봐, 와봐, 와봐.
어어어?
안 돼? 안 돼?
네.
아.
어.
아,
아까 지방이 똑같잖아.
상대 다 망쳤어, 상대 다 망했어.
지방이잖아.
답답해.
내가 더 답답해, 이년아.
미쳐버릴 것 같아.
나도.
뭐야, 이제.
아, 개처맞아.
아, 버텨, 좀만 버텨. 형 왔잖아.
오, 폭풍이란 남자.
오, 뷰티캐, 뷰티캐.
폭풍 분노?
심실.
보여줘, 보여줘.
팀실이잖아.
심실 하나 더.
와, 진짜 사기치지 마라, 지방.
쏴.
아,
위에 폭, 어, 뭐야. <laughs> 개웃기.
형 왔잖아.
어어, 잠깐만.
푸푸야, 그거 너 거지?
어,
씨발년아.
<laughs> 개웃기네.
나 위에다 던졌는데,
형 왔잖아.
아, 나 박였는데.
뭔 폭이야, 아까 저거? 그래서 나도 맞을 뻔했네.
영희 형 몇 등이야?
몇 등이에요?
나 2등.
쟁만 줘요, 쟁만?
지금 1등 지방이야?
아, 어.
알겠어, 기다려봐.
나 근데
내가 마술 하나 보여줄게.
야,
나, 아,
깜상이다, 깜상. 나이스.
내가 마술 하나 보여.
분노아린 미쳤나봐.
영이 형, 나 문어야.
분노아리 미쳤나봐.
싸워도 돼.
분노아리 분노임.
아, 쏘지 마, 쏘지 마.
아, 쌌는데?
왜 싸?
형이 쏘라며. 찬우 오빠. 아, 씨.
아니, 뭐야, 수고하셨습니다.
여러분들 이렇게 <laughs> 왜 이긴지 모르겠지.
안녕.
<laughs> 이거 왜 이겼냐 우리 팀.